그리고 협계 우리 엄마 오십 살 되던 해 본이 없어. 에, 이씨 집안 상처겠지만 나를 농락하고 놀듯이 네 집안 채가 지루하니 그 뒤를 현모양처인 나한테 네 가족이 그대로 했어. 내 어머니는 내 아버지가 전쟁을 가서 네 집 남성 성기한테 기만성 성충록을 당했지만 나는 시집도 한번 안 가보고 니년들이 내준 추하디 추한 방에서 생긴 일이야. 이 모든 악취는 내가 분명 말하지만 네 집을 돕는 흑인성 상어성 흑인 매질은 내가 고봉산 동지 위에다 던져. 그게 분이야. 알고 여지껏 상극 면회가 어디라고 고봉산 자락에다가 엘지텔레콤 기지국 세워서 산 매장을 시켰는가? 분. 곧 아파트의 시커먼 엔에이치디, 에이치디 탐욕. 내 카드를 가져다 네 맘대로 써버린 그 잡년의 흉을 감추기 위하여 니들이 설치한 이 비약성은 내가 오늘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무로 아무리 쓰러져서 내일 지천에 떠드는 들녘에 가서 쓰러져 죽을 망정 너 같은 헬기는 참새 이 세상 참대 세월 세월 부건처럼 세월호 맞아. 분장 잘 들어. 헬기 한 대가 움직이면 발악 태풍 백오십 시요. 그러나 너는 지금까지 그 헬기로 집념 하나 없이 나를 농락하고 즐기고 선생활을 나 갓난아기 때 놀았던 죄 지금까지 악령이야. 다시 한번 분해서 분하지만 내 어머니 쉬운 살이 돼서 니년들이 정한 모든 본이 없는 자격으로 젖가슴 축축 늘어진 모양으로 내 실세 살아서 니년한테 보태. 썩 물러거라. 흑인년 모친년아. 알아들었음. 생이별, 생중계, 생중인 그만해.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사는 편 그만해. 이별해서 다시 한번 묻지만 열풍이 아무리 좋아도 가풍이 아무리 좋아도 채씨 여문은 이미 끝났어. 사람이 잘 돼서 넘나드는 가을에 시집을 가더라도 너 같은 인덕을 만나면 사망이야. 사람이 아무리 곤조를 하고 못 살고 힘들면 도와주는 게 사실이지 네 가족처럼 촬영을 헬기로 해서는 안 된다고 바라줘. 네 가족이 실제 닭, 농계, 양계장 하면서 사실은 사람을 설피하고 인명편을 갈구할 때 고봉산 사투리 맞아. 그래서 신기념 내 모든 것을 군산시에서 밝혔지만 넌 노령 착취금을 나한테 준 죄로 대국문 내 부모의 뜻을 양부모 가진 것도 준 것도 없는 나한테 서두를 불문하고 넘길 때는 이게 악취. 세월 전쟁에 합류한 네 가족을 섭외해.